오, 드디어 아빠네. 아빠, 나 어때?
아빠, 아, 이제 들어왔다. 자, 캐릭터부터 바꾸고. 나나나.
나 N으로?
누구로?
아니야, 나 일단 N 버튼 눌렀어.
자, 이제 어디 가지?
어, 아빠.
응?
있잖아. 나 이쪽?
거기 갈 거야?
응.
알았어. 보자. 퀘스트 깨러 가자.
나도 미션 있거든. 아빠도?
아빠는 안 깨져.
왜?
아빠는 따로 깨야 돼. 자, 가자.
잠깐만.
아,
저쪽인가?
아빠 따라오면 돼.
어, 아빠.
어? 잠깐만. 그 상자 있네?
로봇인데.
아들아, 도망가.
있어,
됐어?
응. 내가 일단 이쪽으로
저거 엠버로 눈 맞추면 되는데. 예. 피해. 아들, 저 위에 반짝반짝거리는 눈 있잖아. 저 강공격으로 저거 맞추면 애 기절해. 됐다, 잡았다. 저 상자 열어, 아들.
내가 하려고 했는데.
상자 먹어. 그렇지.
다 얻어야지.
옳지. 잘했어. 자, 이제 퀘스트 깨러 가자.
내 캐슬.
때려. 신나게 때려. 야, 아들, 기본 캐릭터 너무 약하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숨을 곳은 없어.
알겠어. 알겠어.
이쪽에
잘하고 있어. 잡았다. 아들, 이거 도전 시작 눌러봐.
누구 있는데?
도전 시작. 자, 잡아라.
뭐?
아, 잡아라, 아들. 아들, 그거 두 번 때리고 꾹 눌러서 강공격 해봐.
이거?
어. 두 번 때리고 나서 옆에 돌 모아졌을 때 꾹 눌러서 강공격. 뭐 센 거 한 개 날리지.
이렇게?
그거 잡아봐. 꾹 눌러서. 그렇지. 하나, 둘, 꾹 눌러서. 그렇지. 오, 잘했어. 아빠 따라와. 어디가, 어디가? <laughs>
근데 아빠, 그거 감우도 달리기 빠르잖아.
어? 아들, 지도 열어서 다시 올라와. 보자, 이게 회복이 되나?
이거 안 되는데.
아, 이거는 너한테 안 주는구나. 바바라가 해야 되네, 그러면.
아니, 그 예전에 내가 방패했는데 아빠 피 채워줬잖아. 아빠도 노엘로 나 피 채워주고 하면 되잖아.
아들, 니 피 다 찼는데?
언제?
아빠가 방금 채웠어. 어디가?
그리고 다행이고.
아들아.
미션이 어디 있어?
그쪽 말고, 글로. 옳지. 그쪽으로. 아니, 아니, 왼쪽. 그쪽, 그쪽. 저기 앞에 보라색 별 보이지?
어.
자, 절로 간다. 날아라.
어.
잘 따라와.
응. 여기 나 감으로 캐릭터 바꿔야 돼.
날고 있을 때 못 봤고, 왜 이리 왔다 갔다 그래.
아빠가 와도 왔다.
자, 저 밑에.
응. 어?
준비됐어?
돌들이네?
어딨어?
나 이거
아니, 아니. <laughs> 옳지. 그렇지. 자, 싸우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덤벼라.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laughs> 잘하고 있어. 중앙군이 온대.
돈이 와도 상관없어.
나와라, 검의 그림자.
내가 죽을 거야.
눈 깜빡이지 말라고.
바이바이.
오, 필살기.
그때
저기 하나 살아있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아이, 내가 알고 있는.
끝. 아빠 해도 돼. 다 주워 먹자.
아, 내가 비밀인데.
아빠 쪽으로 따라와. 그렇지. 가자.
알았어. 무슨 타입인지 궁금한데 살짝 보고 하면 안 돼?
자, 내려간다.
아니, 잠깐만. 아빠 무슨 타입이야?
보면 알지 뭐. 얼음 타입 같은데? 전기인가? 어딨어? 아들, 내려와.
나
X키 눌러봐.
그거 어디?
날라라.
우리 아들 아, 다른 진짜 너무
자, 시작. 얼음 타입 같은데, 아들. 괜찮아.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그러네.
아이, 그럼 동영상을 좀 아빠, 위로 가면 되지 않아? 아빠,
가자.
내가 알고 싶어.
피하고,
애가 나한테
피하고,
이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보호막 써주고,
이거 불막이야?
도로만 떨어뜨려주고.
아빠 이거 불막이야?
잠깐만, 아들. 아유, 잠깐만.
모든 혼란을 태워버리겠다.
아야.
와, 아빠 죽었어.
죽었어. 뒤에서 칼 쏴.
하나. 이거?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그때는 시간이
눈 깜빡이지 말라고.
잘하고 있어.
아빠가 이쪽으로 가지 말라고 했잖아.
훌륭해. 그쪽으로 가면 보스가 널 볼 수가 있으니까 아빠가 여기서 빼주는 게 좋지. 피하고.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뭐니? 아빠.
애는 왜 그게 안 해?
가자.
어?
아빠가 지금 앞에서 때리고 있어서 그래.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재현이한테 안 가니까 좋지?
어.
마음 놓고 뒤에서 서 있어.
빠른 그림자.
다른 걸 좋았어.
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나, 어.
끝났다.
다 됐지?
잡았다. 어, 열어.
예. 아빠.
어.
서늘한 빙옥 조각. 나 이거.